예, 안녕하세요, 라이프입니다. 자, 오늘은 이제 나주에서, 아니다, 참, 경산에서 나주 한 마리 하고, 또 나주, 나주 한 마리 하고, 이제 나주에서 경산, 참, 경산이 난다. 세종 가는 짐을 한 또 실었거든요. 승용차요. 그래 실었는데 이번엔 결박 방법이 좀 달라요. 앞전 영상하고 그 결박 방법이 좀 달라 갖고 또 이제 촬영을 하게 됐는데, 결박 방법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처음에 중간에 이런 식으로 이제 텐션만 너무 세게 좀 안 되고요. 그러면 위에 이제 찌그러질 수 있- 있으니까 여기에 그냥 텐션만 살짝 줬고요. 여기에 한쪽에 앞바퀴, 이제 뒷바퀴 쪽에 꼬아서 이런 식으로 밑에 쪽으로 이제 내려주시고요. 쫙 당겨 갖고 이것도 이제 바짝 쪼아야 되거든요. 덜 쪼았네. 좀 더 쪼아줘야 되네요. 여기에 앞에 또 쪼아주시고요. 이런 식으로 꼬아서 어, 예. 오늘은 이런 식으로 한번 결박을 해봤어요. 예. 그리고 이 방법, 이 방법 말고 또 다른 방법이 있는데 그 방법 저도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어요. 그, 그 방법도 좀 배워, 배워 봐야 되겠죠. 배워보고 이제 어, 하는 게 좋겠죠. 그리고 이제 앞에 이렇게 보시면은 많이 파손되어 있잖아요. 그러니까 요는 앞쪽에 그물망을 쳐주는 게 딱 좋아요. 일단 촬영 다 한 다음에 그물망을 딱 쳐줘야 되겠죠. 일단 야상이라서 일단은 느긋하게 촬영하고 요 근처에서 밥을 먹고 이제 한 여덟 시 좀 넘어서 이제 출발하려고 예, 합니다. 오늘 또 이제 차숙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예, 이런 식으로 일단은 오늘은 결박을 했고, 그리고 이렇게 실었다 해도 무조건 차 안에도 보시면은 사이드 당겨 놓고 주차 파킹 해 놓고 피로 있잖아요. 항상 그렇게 해놓고 가야 됩니다. 항상. 그리고 이제 항상 엔진이 뒤쪽으로, 그래야지 이제 짐이 이제 뒷짐으로 되겠죠. 항상. 음. 뒷짐으로 되기 때문에 항상 이런 식으로 쳐주면은 깔끔하게 안전하게 갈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. 그러니까 이, 이런 짐들은 비 오는 날이 최고 아닙니까? 비 오는 날이. 음. 비 맞아도 되고 뭐 결박하기도 좀 편하고, 그러니까 이런 짐, 짐도 뭐 큐엠쓰리 이 차 뭐 무게 해봤자 일 톤, 일 점 이 톤 정도밖에 안 나갈 것 같아요. 뭐 짐도 가볍고 하니까 어, 그렇죠. 그리고 여기 보면 약간 뒤쪽에 보시면 약간 떠 있잖아요. 원래가 바짝 붙여주는 게 좋은데 지그재 새끼가 대충 해갖고 가붙네요. <laughs> 어, 차 참 아깝다. 차 이거 새 차 같은데 어떻게 좀, 아이고, 좀 아깝네. 차가 많이 부러졌으니까 앞에. 어, 다, 다 그렇습니다. 자, 오늘 영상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들 아시지요? 안전운전, 건강 챙기시고 오늘 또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. 안전운전.